안녕하세요. 선희 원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요. 나는 칠 년 동안 세계 최고를 만났다 입니다. 나는 칠 년 동안 세계 최고를 만났다. 정말 감동적인 그런 내용이 들어있을 것 같은 제목의 책입니다. 이 책은요, 알렉스 바나얀이라는 사람이 지었고요. 김태훈 옮김, 예, 알에이치케이에서 나온 책입니다. 자, 세계적으로 대성공을 거둔 사람들의 비밀. 최고의 선택이 무엇이 다른가? 최고의 선택은 무엇이 다른가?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다고 느껴질 때 그들이 알려준 강력한 조언. 치열한 세상에서 성공을 배우고 싶은 모든 사람의 필독서라고 합니다. 누구도 자신의 이름을 모를 때, 누구도 만나주지 않을 때, 성공한 사람들은 어떻게 성공의 발판을 마련했을까? 여기에 대한 해답이 나오는 책이고요. 그리고 알렉스 바나얀이라는 이 사람은, 알렉스 바나얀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미국 서부 명문대학교인 유에스씨 의과대학 예과 일 학년 기말시험을 앞두고 인기 퀴즈 프로그램 가격을 맞춰요에 출연하여 우승 상품으로 요트를 받는다. 요트를 판 돈으로 자금을 마련한 그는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에게 배움을 얻는 프로젝트를 추진하기로 한다. 수년간의 끈질긴 노력으로 알렉스는 각 분야에서 최고로 손꼽히는 이들을 만나게 되었고, 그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성공한 이들만이 가질 수 있는 공통점을 발견한다. 세 번째 문으로 압축된 핵심 메시지와 그의 인생을 건 이 엄청난 여정에 대한 이야기는 마침내 도서로 출간하게 되었다. 그의 사명이 오롯이 담긴 이 책 나는 칠 년 동안 세계 최고를 만났다는 출간 즉시 북미 지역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전 세계 이십 개국에서 출간 계약을 맺었다. 이후 알렉스 바나얀은 미국의 유력 경제 매체 포브스가 선정한 삼십 세 이하 리더 삼십 인, 비즈니스 인사이더가 선정한 삼십 세 이하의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에 뽑히며 전미 지역에서 가장 유망한 젊은 리더로 떠오른다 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이분은 젊어서부터 조금 대단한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요. 뒤에 제가 쭉 읽어봤는데 이 사람의 어떤 철학은 삶과 성공, 뭐 이런 발전, 자기, 자기만, 자기가 더 높은 단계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의 앞으로 나아갔던 사람들의 발자취를 연구하고자 했던 굉장한 야망을 가진 사람이었던 것 같고요. 그 사람의 어떤 그 첫 번째 생각이 담겨 있는 문구를 제가 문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삶, 비즈니스, 성공 이런 것들은 나이트클럽과 같다고 합니다. 그곳으로 들어가는 세 가지 문이 있다고 하네요. 세 가지. 첫 번째 문이 있다. 건물 모퉁이를 돌아 길게 줄, 줄이 이어지는 정문이다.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여기로 들어가기를 기다리며 줄을 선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로 들어가기 위해 줄을 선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문은요. 억만장자, 연예인, 금수저들이 들어가는 브이아이피용 출입문이다. 그러나 아무도 당신에게 알려주지 않는 사실은 항상 언제나 세 번째 문이 있다는 것이다. 이 문으로 들어가려면 줄에서 빠져나와 뒷골목으로 들어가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 수백 번 문을 두드리다가 창문을 활짝 열고 주방으로 숨어들어야 한다. 언제나 길이 있는 법이다. 빌 게이츠가 첫 소프트웨어를 팔았을 때도, 스티븐 스필버그가 할리우드 역사상 최연소 감독이 되었을 때도 이들은 모두 세 번째 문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아까 앞에서 설명했던 그 세 번째 문이 여기 정확하게 짚어서 나오는 것 같아요. 세 번째 문으로 압축된 핵심 메시지라고 했죠. 앞에 그 알렉스 바나얀을 설명할 때 그 세 번째 문이 이 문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이걸 읽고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 이렇게 마음으로 와닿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 책을 점점 읽으면서 아, 어떤 문이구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세 번째 문으로 들어가려면 그 줄에서 빠져나와야 된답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정문으로 들어가려고 하죠. 근데 그 줄에서 빠져나와서 뒷골목으로 들어가는 그런 문이라고 하고요. 그 창문을 활짝 열고 주방으로 숨어들은 문이었는데 빌 게이츠나 스티븐 스필버그가 모두 세 번째 문으로 들어갔다고 하죠. 자, 줄에서 빠져나와라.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그, 그 부분이 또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 줄에서 탈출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누구도 자신의 이름을 모를 때, 누구도 만나주지 않을 때 성공한 사람들은 어떻게 성공의 발판을 마련했을까? 그런 어떤 내용들이 여기에 쭉 나오고요. 그 중에서 제가 중요한 문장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내게 흥미로웠던 것은 책을 쓰는 것이 아니라 사명을 추구하는 일, 즉 답을 찾기 위한 여정에 나서는 일이었다. 빌 게이츠와 직접 대화할 수만 있다면 성배 같은 조언을 해줄 것 같았다. 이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했더니 나만 천장을 멍하니 바라보는 것이 아니었다. 그들도 간절히 답을 찾고 있었다. 친구들을 대표해서 내가 이 사명을 추구한다면 어떨까? 그냥 빌 게이츠에게 전화를 걸어서 인터뷰를 하고 다른 몇 명의 유명인사를 찾아가고 그 과정에서 발견한 것들을 책에 담아서 같은 세대의 친구들과 나누면 어떨까? 문제는 비용을 대는 것이었다. 그 비용을 대기 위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퀴즈 프로그램에 나가게 됩니다. 가격을 맞춰라는 거기 출연해서 우승 상품으로 요트를 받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이 쭉 전개되고 있고요. 그 사람의 어떤 생각들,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어떤 통찰력이 많이 돋보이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스필버그식 접, 접근법이라는 스티븐 스필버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한번 읽어볼게요. 스티븐 스필버그는 내 나이 때 감독 일을 시작했다. 여러 이야기가 있지만 스필버그가 말한 내용은 이렇다. 그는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투어 버스를 타고 있다가 도중에 뛰어내려서 화장실로 잠입했다. 건물 안에 숨은 그는 투어 버스가 떠나는 모습을 지켜본 후 종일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시간을 보냈다. 사방을 돌아다니던 그는, 그는 유니버설 티비에서 일하는 척 실버스라는 사람과 마주쳤다. 두 사람은 잠시 이야기를 나눴다. 실버스는 스필버그가 감독 지망생이라는 사실을 알고 삼 일짜리 출입증을 주었다고 합니다. 스필버그는 사흘 내내 유니버설 스튜디오를 찾았을 뿐 아니라 사 일째도 방문했어요. 다만 이번에는 정장 차림에 아버지의 서류 가방을 들고 왔다. 그는 게이트로 들어가 손을 흔들며 경비원에게 안녕하세요 라고 소리쳤다. 경비원은 같이 손을 들기만 했다. 이후 세 달 동안 같은 일이 반복되었다. 처음에 삼 일 동안 그 출입증을 줬는데 세 달 동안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coughs> 그렇게 안으로 들어온 스필버그는 영화계 스타나 영화가 임원들, 영화사 임원들에게 다가가 점심을 같이 먹자고 제안했고 녹음실로 숨어들어 편집실에 앉아서 최대한 많은 정보를 흡수했다. 당시 그는 영화학교에 지원했다가 떨어진 처지였다. 내가 보기에 그것은 스스로 영화를 공부하는 나름의 방법이었다 라고 하네요.